이건 첫 번째 레슨.
조선 전국 112년 두 하루 들고 이것 파권력은 날까?
동안 김덕유 얼마나 우선 몸무게를 알아야 숙녀의 몸무게를 물어보는 다른
조세 것은 실례이기 때문에 법을 수다 조세 161cm 161cm 이런 51kg 중력가 속도는 9.8m per 제곱 50과 중력가 속도 9.8을 하면은 499.8 8이 버텨 힘은 약
6 6 여자 병 몸무게는 약 2 몸무게 500뉴턴이다. 그런데 이 힘을 움직이지
않고 전국 112년 버텨야 한다는 거예요.
동안 계속 거기에다가 김덕유 500뉴턴의 힘을
두 하루 버티는 운동을 하는 전국 112년
동안 한 끼 피죽도 못 먹고 연 지
아무 도 공그 못했기 때문에 에서
덕유 지 써야 된다 이런 말이야.
전국 112년 500뉴턴을 버티는 얼마나
동안 덕유 날까 움직이고 덕유 것을 둥성수라고
힘을 한다. 500뉴턴을 올리는
더러 둥성수 하면 1 덕유 1
1 약 5칼로리를 소모한다. 이는 1 이 될 때 전 칼로리에 한다는 거예요.
덕유 1 김덕유 너지
따라서 2 1 신하 전국 112년 15 3천 148만 3천 100 총 518만 전 1 이 필요하다.
김덕유 덕유 1 없어 6 2 덕유 2 416 덕유 1 1 6
인도는 제곱센티미터 정 이 518만 2 전 1 짜리 할레 1위는 약 30m 약 15m 다 할레 7력 전 250 1은 건수선 수만 7력 100 수 10개가 동시에 신기력이 다.
416 지름은 2 6 6 6
이제 두 번째 레슨.
안녕하세요, 김덕유.
입니다.
김근육의 근육은 몇 킬로그램일까?
무슨
무무스는 지금까지 몇 번이나 나왔을까?
뭐하는 놈이야?
Wall Su는 뭐하는 놈일까? 어떻게 해야 액을 딸 수 있을까?
너 저
김근육이 도망치는 스피드는 몇 킬로미터 per sec일까?
아, 씨.
김근육의 비명소리는 몇 데시벨일까?
왜 이렇게 시끄러워? 조용히 하란 말이야. 조용히.
김근육의 펀치 위력은 몇 줄일까?
이 미친 새끼야.
키 187에 몸무게 75인 Wall Su를 날려버리기 위해서는 얼마나 강력한 발차기를 해야 할까?
나를 다 가지 마. 임마.
아, 들켰다. 거짓말 탐지기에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만해. 이제 야 임마.
내 처리.
카카시의 뇌절의 전압은 몇 볼트일까?
시발. 나는
고자다.
어떻게 하면 고자가 될 수 있을까?
이렇게다.
불알이 폭발하면 그 위력은 얼마나 강할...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코난은 진실은 언제나 하나를 외치며 선거철에 하나의 손가락을 들어올렸다가 논란이 커지자 이번엔 두 개의 손가락을 들어올렸다가 또다시 논란이 커지자 총 1972개의 손가락을 들어올리게 되죠. 사람 한 손에 손가락이 1972개나 있으려면 손이 얼마나 넓어야 될까? 사람 손가락마디 하나의 너비는 평균 1.8cm입니다. 1.8 곱하기 1972는 3549.6입니다. 즉 코난의 손바닥 너비의 크기는 약 35m가 되어야 합니다. 이는 버스 두 대가 나란히 서있는 길이와 비슷하죠. 이번엔 이 손의 무게를 알아봅시다. 사람 손의 평균 무게는 약 500g, 너비의 평균은 8.5cm, 코난은 8.5cm보다 411배 큰 35m이므로 손의 무게도 평균보다 대략 411배 크게 본다면 되겠죠? 그러므로 코난 손의 무게는 205kg, 성인 남성 3명의 무게와 맞먹죠. 이 정도의 손으로 싸대기를 맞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전문 격투가의 펀치 속도는 약 20m/s, 205kg의 육중한 손을 저 정도의 속도로 휘두르면 그 무게는 4100kg에 육박합니다. 4100kg의 손바닥과 얼굴이 맞닿아 타격을 받는 시간이 약 0.02초라고 했을 때 충격력 공식에 따라 계산한 결과 충격력은 무려 20만 5천 뉴턴! 이는 20톤 트럭과 정면 충돌한 수준의 타격입니다. 인간이 이 정도의 싸대기를 맞게 된다면 턱과 얼굴은 물론 그냥 상반신이 통째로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이제 코난은 일일이 마비칩을 발사하며 기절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싸대기 한 방이면 되니까요. 범인도 일일이 힘들게 찾아내어 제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싸대기 한 방으로 모든 용의자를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어린이 탐정단들도 이제 함부로 나댈 수 없을 겁니다. 그들의 총사령관이 무한한 손바닥의 힘 코난님이시기 때문이죠. 코난은 전지전능한 힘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아무도 존나 코난에게 깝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코난조차 꼼짝 못하게 하는 분이 있었으니 바로 우리 미란교의 교주님 미란의 신이십니다. 미란의 신이야말로 우리의 구원자이며 영원한 유일신입니다. 지구별의 만물들이여 모두 미란의 신께 무릎을 꿇어라. 미란의 신 만세! 오마리 법명 아살라말라이쿰 아르라까라돌라. 다 뒤지기 싫으면 존나 미란의 신을 찬양하라. 내게 강 같은 미란이, 내게 강 같은 미란이, 내게 강 같은 미란이.
미란교는 언제나 잃어버린 어린 양들을 환영합니다.
이건 네 번째 레슨.
월수는 김근육을 만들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했을까? 최초의 김근육 시리즈 유튜브 알고리즘이 올라간 날은 2019년 12월 9일. 그때부터 오늘까지 총 2013일이 흘렀습니다. 월수는 이 2013일 동안 총 2508개의 영상을 업로드 해왔는데요. 하루 1.2개꼴로 올렸다고 보면 됩니다. 월수는 이 2500여 개의 김근육물을 만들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했을까요? 여기서 잠깐, 김근육 시리즈 중에서도 날먹 시리즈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으므로 대표적인 날먹 시리즈인 1시간 시리즈 41개, 30분 시리즈 1개, outro 모음 시리즈 33개, 초월 더빙 시리즈 12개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날먹 시리즈 총 87개를 뺀 순수 김근육 영상의 개수는 총 2421개입니다. 월수의 게리모드 플레이 타임은 오늘 기준으로 총 4465시간, 따라서 영상 하나당 1.84시간, 즉 1시간 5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러나 이는 대사 조교하는 시간을 뺀 시간이죠. 월수는 평균적으로 스토리 및 대사 쓰는데 30분, 그 대사를 조교하고 각종 효과음 넣는데 약 1시간 30분, 게리모드를 키고 애니메이션 넣고 녹화 후 편집하는데 약 1시간 50분, 기타 마무리 및 썸네일 작업 10분이 걸립니다. 그러므로 영상 한 개당 제작 및 업로드 평균 소요시간은 약 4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Wall Su가 만든 김근육 영상은 2421개이므로 지금까지 Wall Su가 김근육 같은 병신 같은 거 만드는 거에만 갖다 쏟아부은 시간이 무려 4 곱하기 2421, 즉 9684시간으로 계산됩니다. 이는 403.5일이며 1년하고도 한 달 정도의 시간입니다. 만약에 Wall Su가 이 시간에 공부를 했다면 어땠을까요? 서울대 실제 합격자들의 누적 공부 시간은 약 7000시간에서 1만 시간. Wall Su가 공부머리가 있었다고 치고 김근육 같은 거 만들 시간에 공부를 했다고 한다면 고1부터 고3까지 약 3년 동안 하루 8시간 50분을 공부했을 것이며 그 결과로 서울대를 갔을 것입니다. 물론 현실의 Wall Su는 공부머리가 1도 없어서 중학생 때부터 수포자가 됐을 정도이므로 서울대는커녕 해봤자 그냥 군대나 갔을 겁니다. 만약 Wall Su가 이 시간에 돈을 벌었으면 어땠을까요? 2025년 기준 최저임금 1만 30원이므로 9,713만 520원, 약 1억 정도를 벌었을 겁니다. 만약 Wall Su가 이 시간에 다이어트를 했으면 어땠을까요? Wall Su가 우사인 볼트의 속도로 9684시간 동안 끊임없이 달리기를 했다면 달려간 총 거리는 43만 2874.8km, 지구의 둘레가 4만 75km이므로 지구를 10바퀴를 돌 수 있습니다. 달과의 거리가 38만 4,400km이므로 달리기로 달까지 건너가고도 4만 8,000km가 남았을 것입니다. Wall Su의 몸무게가 성인 남성 평균인 70kg라고 가정했을 때 소모된 칼로리는 총 3030만 1236칼로리, 이 정도면 체지방을 3936kg을 감량할 수 있으므로 Wall Su의 몸무게는 마이너스 3866kg이 됐을 겁니다. 만약에 몸무게가 마이너스가 된다면 중력을 거슬러 날아올라갔을 것이며 이를 본 일론 머스크는 Wall Su를 스페이스X로 길거리 캐스팅을 했을 것이고 Wall Su를 화성으로 날려보내 화성 terraforming을 시도하다가 땅속에 숨어있던 화성인들의 분노와 저주를 사 지구를 침공하여 인류는 멸망했을 것입니다. 만약에 Wall Su가 5년 전 김근육 영상을 만든다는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충분히 가능한 외계 침공 시나리오죠. Wall Su가 세상을 구했습니다. 오늘도 Wall Su는 세상을 구하기 위해 김근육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건 내 두 번째 레슨.
탈모탄조는 지구 키링을 가방에 연결한 후 태양까지 걸어가서 지구를 멸망시켰습니다. 이것을 실현하려면 탈모탄조의 힘은 얼마나 강해야 할까요? 지구의 무게는 59에 7200경톤입니다. 그리고 지구와 태양까지의 거리는 1억 4959만 7870km이죠. 이를 1AU라고 합니다. 이 거리는 초속 30만 킬로인 빛의 속도로도 약 8분 19초가 걸리죠. 그런데 탈모탄조가 지구 위치에서 출발하여 태양까지 도착하는 데에는 영상 기준 11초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즉 탈모탄조의 평균 속도는 빛보다 약 45배나 빠른 거죠. 빛보다 빠른 것은 없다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위배될 만한 엄청난 속도인 것입니다. 탈모탄조가 이 엄청난 속도로 지구를 끌고 태양까지 이동하려면 얼마나 큰 힘이 필요할까요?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입니다. 참고로 질량 단위는 킬로그램으로 가속도 단위는 미터 per sec 제곱으로 통일하여 계산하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탈마탄조는 속도 0에서 시작하여 1AU를 11초 만에 완주했으니 그 가속도는 24억 7천만 미터 per sec. 지구의 질량은 5자 9720kg입니다. 참고로 억 다음에 조, 조 다음에 경, 경 다음에 해, 해 다음에 자입니다. 공식은 24억 7천만 미터 per sec 곱하기 5자 9720 100kg입니다. 이를 계산해보면 1475양 뉴턴입니다. 자 다음에 양입니다. 이것이 탈모탄조의 힘입니다. 이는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8간 8009배입니다. 양 다음에 9고 9 다음에 간이죠. 그리고 이는 태양이 약 460억 년 동안 방출하는 에너지의 크기와 같습니다. 이 힘으로 죽방을 때리면 그 사람은 원자 단위로 분해될 것입니다. 또한 지구를 때리게 된다면 지구의 지표면은 모두 플라즈마 형태로 증발할 것이며 맨틀, 외핵, 내핵까지 전부 쪼개져서 산산조각이 날 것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천체인 퀘이사. 이 퀘이사가 64일 동안 방출하는 에너지가 탈모탄조의 위력과 비슷합니다. 이쯤 되면 우주 그 어떤 것도 탈모탄조보다 강력한 것은 없어 보이죠. 하지만 별의 초신성 폭발로 인한 감마선 폭발의 순간 위력은 탈모탄조보다 몇 배는 강하며 우주의 시작인 빅뱅의 폭발력은 탈모탄조보다 몇 해배는 더 강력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탈모탄조보다 초신성 폭발보다 빅뱅보다 강력한 것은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은 그 무엇보다 강력하죠. 사랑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다시 말해 사랑의 힘으로 지구를 태양까지 11초 만에 옮길 수 있고, 사랑으로 지구 지표면을 플라즈마 형태로 증발시켜 멸망시킬 수 있고, 사랑의 힘으로 인간을 원자 단위로 쪼개 죽일 수 있습니다. 네 원수를 사랑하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퀘이사보다 강력한 우주적 힘으로 원수를 분자 단위까지 쪼개버리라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 고백은 그 정도의 힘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고백으로 혼내줍시다.
이건 첫 번째 레슨.
사람이 드럼통 속에서 살 수 있을까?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야?
아, 이거 정치 드립이 아니라 진짜 그냥 궁금해서 해보는 거예요. 저는 사람을 실제로 드럼통에 집어넣는 정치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 사람이 지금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자, 그럼 이 드럼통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예?
근데 왜 드럼통이 파란색이죠? 혹시?
자, 그럼 이 빨간색 드럼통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왜 빨간색이죠? 혹시?
아, 씨발.
대화.
자, 이 반짝반짝 오색동 무지개 개씨발 지랄염병 드럼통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드럼통의 크기는 높이가 90cm, 지름은 60cm입니다. 과연 이 드럼통 속에서 인간이 산다, 즉 거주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가능성은 있습니다.
개소리 집어쳐!
세상에서 가장 작은 집으로 기네스에 등재된 The Smallest House in Great Britain이라는 집이 있습니다. 이 집의 크기는 폭이 약 1.8m, 내부 높이는 3m 정도로 총 면적이 1.7평이에요. 19세기에 키가 1m 90cm나 되는 거구의 어부가 실제로 살았었다고 해요. 아, 이 정도면 덩치가 좀 작은 사람이면 드럼통에서도 잘하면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혀 사정이 달라.
우선 드럼통의 크기가 위에서 말했듯 높이 90cm에 지름이 60cm라고 가정했을 때 이 드럼통의 총 면적은 0.68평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혼자 사는 사람들의 집 평균 평수는 9평 정도라고 합니다. 이는 드럼통 평수의 약 13.2배죠. 이 9평 안에 화장실, 세탁기, 냉장고, 침대 등 최소의 주거 조건이 있겠죠. 근데 저는 솔직히 이런 것들 중에 딱 하나만 집안에 있어도 생존에는 지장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야?
우선 냉장고는 요즘 배달 음식들 많이 시켜 먹으시니까 없어도 되고, 세탁기도 요즘 코인 빨래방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거기서 하면 되고, 침대도 바닥에서 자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도 없어도 돼요. 따라서 저는 변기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 제정신이야?
변기는 공간 절약을 위해 좌변기가 아닌 화변기가 낫겠죠. 화변기의 길이는 앞뒤로 약 60cm입니다. 기가 막히게 절묘하게도 드럼통의 내부 지름과 크기가 비슷합니다. 자, 이 화변기는 쭈그려 앉아서 똥 싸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또 기가 막히게도 성인 남성이 쭈그려 앉았을 때의 평균 앉은 키가 약 90cm라고 해요. 와, 이 또한 드럼통의 평균 내부와 비슷합니다. 이 정도면 드럼통은 주거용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아니야.
따라서 사람이 밥은 평소에 밖에서 먹거나 배달 음식을 주로 먹고, 빨래는 코인 빨래방을 주로 이용하며, 잠은 침대가 없이도 쭈그려 앉아서 잘 수 있다면 드럼통 안에서도 사람이 충분히 주거할 수 있습니다.
미쳤구만.
다음 겨울에는 힘들게 이글루 짓지 말고 그냥 변기 달린 드럼통 하나 갖다 놔야 되겠다.
이건 일까 레슨.
한국 남자들의 까치를 하나로 이으면 길이는 얼마나 될까요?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가 아니라 매일 서야 됩니다. 매일 서야 정상이고 건강한 겁니다. 아무튼 근육이가 다니는 존나고등학교에 또 이상한 법칙이 생겼어요. 바로 학생들의 까치 길이만큼 방학기간을 정하겠다는 미친 법칙인데요. 그러자 눈물의 요정이 사회주의 법칙에 따라 모든 인민들의 까치를 한 곳에 모아 나눠야 된다고 주장하면서 반 아이들의 까치 길이를 자기 곳에 모았습니다. 근데 길이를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곱해버려가지고 요정의 0cm와 곱해버려서 방학이 0일이 되어버렸죠. 그렇다면 곱하지 말고 더한다고 했을 때 우리나라 남자들의 까치를 다 더하면 그 길이는 얼마나 될까요? 먼저 대한비뇨기과학회 논문에 따르면 한국 남자들의 까치의 크기는 9.6cm에서 11cm 정도입니다. 아, 물론 저는 아무튼 평균 10.3cm라고 보고 계산을 해봅시다. 우리나라 인구 약 5천만, 그 중에서 남자는 2,500만 정도가 있습니다. 2,500만 곱하기 10.3cm는 2억 5,750만 cm, 즉 2,575km입니다. 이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3번 왕복할 수 있는 거리이며 나폴레옹이 러시아 원정을 떠났을 때 프랑스 파리에서 러시아 모스크바까지 진격한 거리와 비슷합니다. 나폴레옹은 우리들의 까치를 잡고 원정을 떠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이 길이를 1cm당 방학 1일이라고 환산한다면 방학 기간을 2억 5,750만 일로 만들 수 있으므로 70만 5,479년 동안 계속 집에서 쉴 수 있습니다. 참고로 70만 5,479년 전의 지구는 플라이스토세 중기, 인류의 관점에선 구석기 시대였으며 호모 에렉투스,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가 살던 시대였습니다. 자, 그럼 궁금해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세계 남자들의 까치를 더하면 얼마나 될까요? 전세계 평균은 13.1cm이며 전세계의 남자가 약 40억 명이다 했을 때 모든 길이를 합치면 524억 cm, 즉 까치의 길이는 52만 4천 km가 됩니다. 지구와 달의 평균 거리는 38만 4,400km이므로 이걸로 지구랑 달을 <laughs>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닐 암스트롱은 우리의 까치를 잡고 달에 도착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걸 방학기간으로 환산하면 무려 1억 4,356만 1,643년 동안 방학이에요. 참고로 1억 4,356만 1,643년 전 지구는 백악기 전기쯤이었으며 스피노사우루스, 이구아나돈 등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기 공룡 둘리가 살던 시대이기도 하죠. 우리가 1억 4,356만 643년 동안의 방학을 맞이해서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아무것도 안 하다가 꽁꽁 얼어붙은 채로 1억 년이 지나버리면 그때부터 우리가 아기 공룡 둘리가 되어 초능력을 호이호이 쓸 수 있게 될 겁니다. 깐다 삐야!
이건 좀 그래. 12번째 레슨.
사자보이즈는 얼마나 많은 양의 My Little Soda Pop을 마셨을까? 조선천지 최고의 아이돌 사자보이즈의 My Little Soda Pop은 김근육 세계관에 나타나 김근육을 My Little Soda Pop으로 만들어 마셨습니다. 이 탈모맛 소다팝의 용량은 얼마나 될까요? 우선 높이 170cm, 지름 40cm의 사람 크기만한 병에 My Little Soda Pop을 가득 담으면 그 양은 약 213리터입니다. 이 소다팝의 용량은 500ml 캔으로 환산한다면 약 426캔에 해당합니다. 이 My Little Soda Pop을 사람이 한 번에 마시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My Little Soda Pop 한 캔에는 약 40g의 설탕이 들어가 있으며 탈모맛 소다팝 213리터의 용량은 426개의 캔과 같으므로 213리터의 My Little Soda Pop에는 약 17kg의 설탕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설탕 치사량은 약 1kg. 이는 혈당 쇼크, 간 기능 부전, 신장 과부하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탈모맛 소다팝을 원샷한다면 17번이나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My Little Soda Pop에는 1리터당 2.5g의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습니다. 탈모맛 소다팝은 523g의 이산화탄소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523g의 탄산가스는 267리터의 부피를 차지합니다. 사람의 위장이 버틸 수 있는 최대 용량은 약 4m. 따라서 267리터의 탄산가스가 체내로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폭발을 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은 213리터의 소다를 마시게 되면 장기 손상과 순환기 쇼크로 인해 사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My Little Soda Pop은 죽지 않고 탈모맛 소다팝과 고자맛 소다팝 그리고 썩은 바나나 우유까지 마시고도 살아남았는데요. 하지만 탈모와 고자는 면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많은 My Little Soda Pop을 마셔야 탈모나 고자가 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중국 베이징 칭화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캔에서 두 칸의 My Little Soda Pop을 수개월간 마시면 탈모를 유발하는 호르몬인 DHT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루 두 캔씩 6개월을 마신다면 그 합은 총 127리터입니다. 213리터의 소다 My Little Soda Pop을 한 번에 마셨을 것이므로 탈모는 당연한 수순이었던 것이죠. 생각보다 과학적인 고증이 잘 살려진 에피소드였군요. 그렇다면 My Little Soda Pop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고자가 될 수도 있을까요? 2008년에서 2017년 동안 덴마크의 19세 남성 2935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하루 200ml 이상의 My Little Soda Pop을 마시는 사람들의 정자 농도가 일정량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챗GPT에 의하면 3000에서 5000리터 이상을 장기 섭취하게 되면 성기능이 0에 수렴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로써 My Little Soda Pop을 마시게 되면 탈모에 걸릴 수도 있고 고자가 될 수도 있다는 엄청난 사실을 깨닫게 되었군요. 여러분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213리터의 My Little Soda Pop을 마시지 말기 바랍니다.